공항에 왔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응? 응? 야. 어, thank you. <laughs> 저희 와이프 거를 좀 사야 되는데, 하, 참, 뭘 사줘야 되죠? 결정했습니다. 체코의 가장 대표적인 선물용 <laughs> 브랜드인 매뉴팍트레에서 와이프가 맥주 한 잔 아마 하길 되게 원할 거예요. 체코 맥주 하나 사가겠습니다. 체코 맥주는 뭐 필스너죠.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이백구십구 코룬이나 해? 와, 너무 비싼데? 피씨알 테스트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저도 다 검사하네요. fast track으로 다 이미 했는데도. 와, 근데 바르셀로나로도 많이들 오시네요. 프라하 공항에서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저... Yeah, here, yeah. Thank you. 자, 저희 아들 자고 있는 우리 아들. 어이구, 엄청 컸네. 한시우, 한시우 만나서 반가워요.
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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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이 띠도 전화기 있어.
전화기 있어?
시우 전화기 있어?
<laughs>
<laughs> 음, 음,
띠도 전화 둘 다 전화기야.
어, 둘 다 전화기야.
시우 전화기야. 음,
육아 뭐야?
응, 응, 시우가 보여줘?
음, 시우야, 아빠 만나니까 좋아?
아빠가 내가 떴다고 따고 내가 떴다고 애, 애 바나에 왔다.
아빠가 체코에서 타고 에스파냐에서, 에스파냐로 왔어?
비행기 타고
어, 그렇지, 비행기.
타고
아빠 체코에서 비행기 타고 에스파냐 왔어요?
네, 네.
음.
음,
비행기 타고 아까 비행기 타고 에바나에 와서 비행기 내려서 비행기다.
<laughs> 결론은 비행기 타는 걸로 끝났어?
음.
찌찌찌찌.
응, 시우 세수 싫어. 시우. 으차.
시우 세수가 왜 싫어? 우리 시우 깨끗해지고 우리 시우 예뻐지는 건데.
응?
아빠가
아빠가 뭘 찍고 있어. <laughs> 그거 보느라고 우리 시우가 오늘 세수할 때 가만히 있네. 야, 너무 집이 지저분한데.
미안해.
네.
그래서 너무 찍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안 괜찮다고. <laughs> No, no,
찌, 찌.
no.
아빠,
응? 시우 아빠 왜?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안에 있어.
응, 나는 올라갈 우리 집이야.
음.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지금은 음.
지금 안 눌러.
됐다. 돌려. 이쪽으로.
모두 배 눌러.
음. 눌러주세요. 어서 오세요. 시우네 집입니다. 이제 그만.
이 아빠가 그거 너무 잘했어.
아, 신발 벗자.
아빠가 찍어 헬리콥터를 너무 잘했어.
음, 아빠가 헬리콥터를 선물해줬어. 음, 헬리콥터로.
헬리콥터.
시우가 이제 포장을 뜯어야지.
빼,
더 돌려. 됐다. 빠졌다.
빼도,
헬리콥테로.
헬리콥터.
음, 헬리콥테로.
이거를 다 뺐더니, 네, 에이, 바퀴가 더
음, 음,
나다가
음, 날아가.
간다, 간다.
구구구구구구구구구. 음, 이거는 체코, 체코 헬리콥터야. 체코 헬리콥터. 음,
아, 아빠 왔어.
음, 음.
아빠 왔어.
시우야, 체코 어디 있어? 체코가 어디야?
어디야?
응? 체코가 어디야?
지금.
체코. 우와.
아,
<laughs> 붕, 붕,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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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부둥부둥 가는데 제일 좋았어.
음,
부둥부둥 제일 가는데 제일 좋아.
음, 부릉부릉 가는 게 제일 좋아.
무슨 소리가 났어?
시우, 요거, 요거 눌러봐, 요거.
응, 이거 눌러봐.
음.
다시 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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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 우와.
너무 기능이 없다 했다. 뭐 있으니.
이, 이,
<laughs>
음. 우와, 불도 나오지?
음.
우와.
우와.
찌찌찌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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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 아빠?
음, 시우 아빠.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그렇네, 진짜. 어젯밤에 시우 아빠가 숟가락으로.
왜요?
응.
여기 끝자.
응.
국물이 많았어.
응.
국물이 많아서 안 잡히, 안 잡히나 봐.
응, 국물이 많아서 안 잡혀.
음, 많아서 안 잡혀.
대신 독하다.
응, 대신 숟가락으로. 음.
아이고, 우리 아들 잘 먹는다, 진짜. 오, 음,
아빠도, 아빠도 먹어.
응. 응, 아빠도, 응, 아빠도, 아빠도 잡수세요.
음, 아빠도 먹어.
아빠도 밥도 돼요.
네.
음, 아빠도 먹을게요.
아빠,
아, 칼로 또 손톱 한번.
음,
아니다.
아빠도 먹다 돼요.
아빠도, 음, 고마워요.
음, 잡수세요.
안 매워.
안 매워.
시우야, 추워.
안 좋아.
추워.
안 좋아요.
안 추워요?
안 좋아 버려.
안 추워버려? 얼른 목욕하자.
그리고
엄마랑 할까, 그러면?
아빠 사랑해.
응, 아빠랑 해.
엄마는
아, 꼬마 도깨비가 생각났어.
먹어요.
어, 먹고 싶었는데 겨우 하나인 거야. 그래서 방 도깨비 방망이로 떡 나와라 뚝딱.
먹어요.
어, 그랬더니 떡이, 어, 떡이 많아져서 그 많은 떡을 아기 도깨비가 꿀꺽꿀꺽, 와, 배부르다.
먹었어. 우리는 아빠, 엄마.
응, 우리 또 아빠, 엄마, 시우 같이 있지.